오빠, 마누라는 언제 버릴 거야? 나 진짜 기다리는 것도 한계야. 남편 휴대폰에 뜬 이 문자를 본 순간 나는 30년 결혼 생활이 통째로 쓰레기통에 처박히는 소리를 들었다. 손이 떨렸다. 아니, 온몸이 떨렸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다. 나 박순자 58. 남편 김철수 60. 우리는 30해를 함께 살았다. 아니, 내가 일방적으로 바쳤다는 표현이 맞겠다. 28배 결혼해서 시어머니 암투병 3년 내가 간병했다. 시아버지 치매 걸렸을 때도 내가 모셨다. 남편 사업 망했을 때는 내 적금 5천만 원을 통째로 털어서 메웠다. 애둘 대학 보내려고 새벽 5시에 일어나 식당에서 설거지 알바까지 했다. 그런데 이게 뭐냐고. 여보, 오늘 회식이야. 늦을 것 같아. 오늘 아침 남편은 태연하게 거짓말을 했다. 결혼기념일인데 말이다. 30년을 같이 산 여자 앞에서 새빨간 거짓말을 하는 남편의 눈을 보면서 나는 이미 느꼈어야 했다. 아, 이 남자 뭔가 숨기는구나. 하지만 확신은 없었다. 그냥 의심일 뿐이었다. 혹시나 했다. 근데 남편이 급하게 나가면서 휴대폰을 놓고 갔다. 30년 만에 처음이었다. 이 남자가 휴대폰을 손에서 놓다니. 한 번만 볼까? 아니야, 그러면 안 돼. 근데 한 번만. 비밀번호는 큰딸 생일. 바보 같은 남자. 바람 피우면서 비밀번호도 안 바꾸나. 1-2-2-5. 딸 혜진이 생일. 또 카카오톡이 열렸다. 대화방 목록이 쭉 떴다. 회사 단톡방, 동창 단톡방, 그리고 미영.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하트는 뭐냐, 하트는. 프로필 사진을 봤다. 젊은 여자였다. 화장 진하게 하고 긴 생머리에 몸매도 좋아 보였다. 30? 아니면 더 어릴 수도. 손가락이 저절로 움직였다. 대화방을 눌렀다. 최근 메시지가 떴다. 오빠 어제 사준 가방 완전 이뻐. 역시 오빠 센스 최고야. 빨리 보고 싶어. 오늘 마누라한테 뭐라고 둘러댈 거야?
회식? 키읔키읔키읔 매번 그 핑계네. 그래도 오빠가 나한테 오는 거니까 괜찮아. 더 올렸다. 스크롤을 위로 위로 계속 올렸다. 오빠, 오늘 마누라 결혼기념일이라며? 키읔키읔키읔 불쌍하게. 근데 신경 쓰지 마. 어차피 오빠 마음은 내 거잖아. 오빠가 사준 목걸이 너무 예뻐. 200만 원짜리라며? 완전 럭셔리. 오빠, 이혼 서류는 언제 떼? 나 진짜 오빠랑 결혼하고 싶은데. 우리 애기 이름은 뭘로 할까? 히읗히읗. 강남 오피스텔 완전 좋아. 오빠 덕분에 내 집 생겼어. 사랑해. 애기, 오피스텔. 더 올렸다. 계속 올렸다. 손가락이 멈추지 않았다. 3년. 딱 3년 전부터였다. 우리 막내 민수가 대학 들어가던 그해. 내가 등록금 500만 원 마련하느라 식당 알바까지 할 때 이 남자는 회사 신입 비서랑 바람 피우고 있었다. 오빠, 첫 월급 받았어. 근데 오빠가 더 많이 줬잖아. 히읗히읗 고마워. 오빠 없으면 나 어떡해. 오빠가 내 인생 구세주야. 나는 휴대폰을 바닥에 내던졌다. 화장실로 뛰어가서 토했다. 속이 뒤집혔다. 30년이 한순간에 쓰레기가 됐다. 시부모 봉양, 애들 키운 것, 남편 뒷바라지한 것, 그 모든 게 개똥이 됐다. 거울을 봤다. 58배 얼굴이 보였다. 주름진 얼굴, 힘없는 눈, 백발이 성성한 머리, 손등에는 검버섯까지. 나는 누구 좋으라고 이렇게 늙었나? 눈물이 났다. 그런데 화가 더 났다. 아니야. 울면 안 돼. 우는 건 약한 놈이나 하는 거야. 엄마, 그냥 모르는 척해. 큰딸 혜진이한테 전화했다. 딸한테라도 하소연하고 싶었다. 근데 돌아온 대답이 이거였다. 엄마가 이혼하면 재산분할도 제대로 못 받잖아. 그냥 참고 살아. 아빠도 나이 들면 정신 차릴 거야. 그냥 모른 척하고 살면 되지. 혜진아, 엄마가 지금. 엄마, 현실적으로 생각해봐. 엄마 명의 재산이 뭐가 있어? 집도 아빠 명의, 차도 아빠 명의, 통장도 다 아빠 이름이잖아. 이혼하면 엄마가 뭘 갖고 살 건데? 딸의 목소리는 차갑고 현실적이었다. 엄마, 누나 말이 맞아요. 엄마 나이에 이혼하면 어떡해요? 그냥 눈 감고 살아요.
아빠가 밖에서 놀아도 집에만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막내 민수까지 그렇게 말했다. 내가 30년 키운 자식들이 하는 말이 참으래였다. 모른 척하래였다. 너희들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 엄마, 우리도 엄마 생각해서 하는 말이야. 엄마가 이혼하면 우리도 힘들어. 친구들한테 뭐라고 말해? 그냥 지금처럼 살아. 전화를 끊었다. 허탈했다. 그날 저녁 남편이 집에 들어왔다. 술 냄새가 풀풀 났다. 아니, 술 냄새가 아니라 향수 냄새였다. 달콤한 여자 향수 냄새. 당신, 이미영이가 누구야? 던진 한마디에 남편 얼굴이 싹 굳었다. 와인잔을 들던 손이 멈췄다. 뭐라고? 3년 됐더라. 회사 신입비서. 나보다 25살 어린 여자. 그 여자한테 매달 300만 원씩 보냈지? 강남 오피스텔도 사줬고. 맞지? 순자야. 어떡해. 너 내 휴대폰 놓고 갔잖아. 30년 만에 처음. 덕분에 다 봤어. 3년치 카톡 전부. 남편이 와인잔을 내려놓고 무릎을 꿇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내가 정신을 잃었어. 끊을게, 다 끊을게. 제발. 이혼해요. 순자야. 애들 생각해서라도. 우리 혜진이, 민수 생각 좀 해봐. 애들은 당신 편이던데? 엄마 보고 참고 살래. 재산이 없으니까. 너희 딸이 하는 말이 현실을 보래. 내 목소리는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남편 얼굴에 묘한 표정이 스쳤다. 그래, 순자야. 현실을 봐. 혜진이 말이 맞아. 내가 나랑 헤어지면 뭘 갖고 살 건데? 집도 내 명의, 돈도 내 명의. 넌 아무것도 없잖아. 지금이라도 없던 일로 하자. 응? 협박이었다. 30년을 함께한 남편이 나를 협박하고 있었다. 재산 없으니까 꼼짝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였다. 알았어요. 그럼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하죠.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남편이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입꼬리가 살짝 올라갔다. 이 여자 아무것도 못할 거야. 남편 얼굴에 그렇게 쓰여 있었다. 하지만 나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좋아. 30년 호구로 살았으니 이제부터 30년은 내가 주인공이다. 지켜봐라, 김철수. 부인, 그렇게 당하고만 계실 겁니까? 다음 날 동네 복지관 봉사활동에 갔다. 거기서 강민호 씨를 만났다.
48. 나보다 10살 어린 이혼남. 몇 달 전부터 같이 봉사하면서 가끔 이야기 나누는 사이였다. 민호 씨, 저 같은 사람이 뭘 할 수 있겠어요. 재산도 없는데. 부인이 30년 동안 벌어온 게 재산 아닙니까? 법적으로 다 받아낼 수 있어요. 전 변호사였거든요. 예. 전직 변호사예요. 지금은 은퇴했지만요. 부인 같은 케이스 많이 봤습니다. 100% 이길 수 있어요. 그가 내 손을 확 잡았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제 후배 변호사 소개해드릴게요. 이런 케이스 전문으로 하는 친구예요. 근데 왜 저한테 이렇게까지? 부인이 안타까워서요. 제 전 부인도 비슷하게 당했거든요. 그래서 더 못 보겠어요. 부인은 싸워야 합니다. 민호 씨 눈에 진심이 보였다. 30년 산 남편과 자식들은 나더러 참으래. 근데 몇 달밖에 모르는 이 남자는 나더러 싸우래. 민호 씨, 정말 고마워요. 천만에요. 당연한 겁니다. 이틀 후 변호사 사무실. 부인, 일단 남편 재산부터 파악해야 합니다. 통장, 부동산, 주식, 숨겨놓은 계좌 다 찾아내세요. 민호 씨 후배 변호사 김수진 변호사가 또박또박 말했다. 30대 후반쯤 돼 보이는 여자 변호사였다. 근데 어떻게 찾아요? 남편 휴대폰, 컴퓨터, 서재 다 뒤지세요. 그리고 사진 찍어 놓으세요. 증거가 많을수록 유리합니다. 그게 불법 아닌가요? 부부간에는 상대방 재산 조사할 권리가 있어요. 특히 이혼 소송 준비 중이면 더더욱요. 걱정 마세요. 김 변호사가 서류를 내밀었다. 특히 그 이미영이란 여자한테 돈을 준 기록 찾으세요. 있으면 대박입니다. 배우자 몰래 재산을 증여한 거니까 횡령죄로 고소할 수 있어요. 횡령이요? 네. 혼인 중 재산은 부부 공동 재산이거든요. 그걸 한쪽이 마음대로 다른 사람한테 줬으면 횡령입니다. 형사처벌 대상이에요. 형사처벌이요? 네. 최대 징역 5년입니다. 물론 실제로 고소까지 가는 경우는 드물죠. 대부분 협박용으로 씁니다.
근데 효과는 좋아요. 나는 집으로 돌아왔다. 남편은 회사에 있었다. 아니, 어디서 바람 피우고 있겠지. 서재 문을 열었다. 30년 결혼 생활에서 처음이었다. 난 한 번도 남편 서재에 함부로 들어간 적이 없었다. 남편이 서재는 내 성역이야. 함부로 들어오지 마라고 해서 책장을 뒤졌다. 서랍을 열었다. 파일을 뒤적였다. 심장이 쿵쾅거렸다. 그리고 찾았다. 통장 사본 6개. 내가 모르는 계좌들이었다. 떨리는 손으로 잔액을 확인했다. 국민은행 2억, 신한은행 1억 5천, 우리은행 1억, 하나은행 8천, 농협 5천, 새마을금고 3천, 총 8억 1천만 원. 이게 더 놀라운 건 거래 내역이었다. 프린트된 종이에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 이미영 계좌 이체 300만 원. 매달 36개월, 3년, 1억 800만 원. 이 계좌식이 그 돈이면 민수 대학 등록금 4년치의 생활비까지 됐다. 민수가 새벽 알바하느라 학점 망칠 때 이 남자는 청년한테 용돈 주고 있었다. 더 뒤졌다. 파일 깊숙이 숨겨진 서류가 나왔다. 부동산 매매계약서, 강남구 논현동 오피스텔, 구매가 3억, 매수인 이미영. 이 미친, 언제 샀는지도 모르게. 2년 전이었다. 명의는 당연히 이미영. 손이 부들부들 떨렸다. 근데 화를 참았다. 지금은 증거 확보가 우선이었다. 좋아. 나는 모든 서류를 휴대폰으로 사진 찍었다. 한 장 한 장 꼼꼼하게. 민호 씨가 알려준 대로 클라우드에 백업했다. 내 이메일로도 보냈다. USB에도 저장했다. 증거 확보 완료. 이제 진짜 시작이다. 일주일 후. 순자야, 우리 이혼 이야기는 그냥 없던 걸로 하자. 미안했어. 남편이 꽃다발을 들고 왔다. 30년 결혼 생활에서 6번째 꽃다발이었다. 처음은 결혼식 때, 두 번째는 큰딸 낳고, 세 번째는 막내 낳고, 네 번째는 내가 교통사고 났을 때, 다섯 번째는 시어머니 장례식 후. 갑자기 웬 꽃? 그냥 미안하고 고마워서. 30년 고생했잖아. 앞으로 잘할게. 그래요? 근데 나도 할 말이 있어요. 뭔데? 나는 두툼한 서류 봉투를 탁 내밀었다. 당신 비자금 계좌 6개, 총 8억 1천. 이미영한테 보낸 돈 1억 8백.
강남 오피스텔 3억. 다 알아요. 여기 증거 다 있어요. 남편 얼굴에서 핏기가 쫙 빠졌다. 와인잔을 떨어뜨릴 뻔했다. 어떡해. 당신 서재 다 뒤졌어요. 30년 만에 처음 들어가 봤는데 볼 게 많더라고요. 순자야, 이건 이혼 합의서예요. 재산의 70% 제가 가져갈 거예요. 여기 서명하세요. 70%? 미쳤어? 법으로는 50%야. 배우자 몰래 재산 숨기고 첩한테 돈 준 거 횡령이래요. 고소하면 당신 징역 5년이고 회사도 망하고 사회적으로 매장당해요. 남편이 주춤했다. 그게 싫으면 법정에서 만나요. 제가 아는 변호사가 이런 케이스 전문이래요. 법정 가면 당신 횡령죄로 고소 들어가고 재산은 어차피 다 압류당해요. 그럼 70%커녕 100% 다 날아가죠. 남편이 벌벌 떨었다. 순자야. 30년 산정. 그 정을 당신이 먼저 버렸잖아요. 3년 동안 매일 밤 거짓말하면서. 제발 70%는 너무해. 50%만. 일주일 드릴게요. 생각해 보세요. 70% 주고 조용히 이혼하든가 아니면 법정에서 재산 다 날리고 징역 가든가. 나는 서류를 탁자에 놓고 방으로 들어갔다. 뒤에서 남편이 뭐라고 소리쳤지만 듣지 않았다. 3일 후 남편이 백기를 들었다. 알았어. 70% 주겠어. 현명한 선택이세요. 근데 순자야, 한 가지만. 이미영이는 그냥 놔줘. 걔는 아무것도 몰라. 내가 시킨 거야. 뭐? 걔는 잘못이 없어. 제발. 나는 웃음이 나왔다. 지금까지도 그 여자 편을 들다니. 당신 진짜 끝까지 그러네요. 좋아요. 이미영은 제가 따로 처리할게요. 뭐? 그 여자 명의 오피스텔, 사실은 당신 돈으로 산 거잖아요. 부정취득 재산이니까 다 토해내게 할 거예요. 변호사가 가능하대요. 순자야. 그리고 당신이 준 1억, 그것도 다 돌려받을 거예요. 증여 무효 소송 걸 거거든요. 남편이 주저앉았다. 제발. 이미영이한테는. 싫으면 당신이 70% 말고 80% 주세요. 그럼 생각해 볼게요.
남편은 말이 없었다. 이혼 조정은 한 달 만에 끝났다. 재산분할 비율 65% 대 35%. 나는 집, 예금 5억, 위자료 3억을 받았다. 남편은 회사와 차를 가졌다. 그리고 이미영한테서 오피스텔과 1억을 토해냈다. 증여 무효 소송에서 이겼다. 총 12억. 엄마, 진짜 이혼한 거야? 혜진이가 놀란 얼굴로 찾아왔다. 그래. 끝났어. 근데 엄마, 돈을 그렇게 많이 받았어? 응. 12억. 헐. 근데 엄마, 그 돈으로. 이 돈은 엄마 노후 자금이야. 너희 줄 생각하지 마. 엄마가 30년 고생해서 번 돈이야. 엄마가 왜 이래? 우리 자식들한테도. 너희가 엄마 보고 참으래서 참으려고 했어. 근데 민호 씨가 그러더라. 참는 게 미덕이 아니래. 민호 씨? 그게 누군데? 엄마 새 남자친구. 뭐? 혜진이 눈이 휘둥그레졌다. 엄마, 정신 차려. 나이가 몇인데? 58. 아직 젊어. 앞으로 30년은 더 살 건데 혼자 살 순 없잖아. 엄마. 혜진아, 엄마가 한 가지 알려줄게. 결혼하면 반드시 내 명의로 된 통장 만들어. 내가 번 돈은 반드시 내 이름으로 넣어. 절대 남편 명의로 하지 마. 알았지? 혜진이가 울먹였다. 엄마, 미안해. 그때 엄마 보고 참으라고 해서. 괜찮아. 이제 알았으면 됐어. 근데 진짜 교훈 얻어. 여자도 경제력 있어야 해. 6개월 후 한강뷰가 보이는 새 아파트 30평. 내 인생 처음으로 내 이름으로 산 집이었다. 부인, 집 진짜 좋네요. 민호 씨가 집들이 선물로 난 화분을 들고 왔다. 민호 씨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해요. 제가 뭘 했다고요. 우리는 거실에 앉아 커피를 마셨다. 창밖으로 한강이 반짝였다. 유람선이 지나갔다. 부인, 이제 뭐 하실 거예요? 카페 하나 열까 해요. 작은 거. 중년 여성들 위한. 좋은데요? 민호 씨는요? 저요? 저는. 민호 씨가 얼굴을 붉혔다. 저, 부인한테 할 말이 있어요. 네. 저, 부인 좋아합니다. 몇 달 전부터요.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58배 고백을 받다니. 너무 당돌하죠? 그냥 제 마음만 알아주세요. 부담 갖지 마시고. 민호 씨, 저도 좋아했어요. 민호 씨 눈이 커졌다. 진짜요? 네. 근데 조금 천천히 가요. 저 아직 마음 정리가. 당연하죠. 천천히요. 저 기다릴 수 있어요. 그는 내 손을 꽉 잡았다. 1년 후 제주도 한 달살이. 바다가 보이는 펜션. 순자 씨, 바다 봐요. 진짜 예쁘죠? 그러게요. 이렇게 여유롭게 바다를 본 게 처음이에요. 30년 동안 나는 제대로 된 여행을 한 번도 못했다. 애들 데리고 가는 가족여행이 전부였고 그것도 남편 눈치 보느라 편히 못 쉬었다. 근데 지금은 다르다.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한다. 순자 씨, 저기 카페 예뻐요. 들어가요. 좋아요. 민호 씨는 항상 내 의견을 먼저 물어본다. 30년 남편은 한 번도 내게 뭐 하고 싶어? 라고 묻지 않았다. 민호 씨 사귀어요. 우리. 민호 씨가 웃으며 나를 안았다. 바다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시원했다. 30년 동안 억눌렀던 내 마음도 이제 자유롭게 날아간다. 2년 후 순자의 제2막이라는 카페를 열었다. 중년 여성들이 많이 찾아온다. 사장님, 남편이 바람 피운 것 같아요. 참지 마세요. 증거부터 모으세요. 나는 내 경험을 나눠준다. 변호사 연락처도 알려준다. 가끔 혜진이가 찾아온다. 엄마, 나도 내 명의로 통장 만들었어. 월급 반은 무조건 내 통장에 넣어. 잘했어. 카페 문이 열리고 민호 씨가 들어왔다. 순자 씨, 오늘 날씨 좋은데 한강 갈까요? 좋아요. 나는 앞치마를 벗고 그의 손을 잡았다. 58세, 이혼녀, 카페 사장, 그리고 사랑하는 남자가 있는 여자. 이게 지금 나 박순자다. 인생 2막은 1막보다 100배는 더 재밌다. 3년 후 카페에서 사장님, 저 남편이랑 이혼했어요. 재산분할 70% 받았어요. 단골 손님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사장님 말대로 증거 모았더니 됐어요. 이제 저도 인생 2막이에요. 나는 그녀의 손을 꽉 잡았다. 참고 사는 게 미덕이 아니다. 싸워서 쟁취하는 게 인생이다. 5년 후 TV에서 나왔다. 황혼이혼 급증 뉴스. 민호 씨가 옆에서 물었다. 순자 씨, 우리도 결혼할까요? 글쎄요. 지금이 좋은데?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엄마, 나 혜진이야. 딸이 왔다. 손에 뭔가 들고. 엄마, 이거 봐. 내 명의 집 계약서. 엄마 말대로 내 집 샀어. 잘했어, 딸. 나는 딸을 꼭 안아줬다. 그렇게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된다. 끝이 아니라 시작이다.